바람 소리에도 가슴이 글썽이나 봐. 그대일까 그댈 보낸 미련일까. 기다림은 꿈속에서도 뒤척이나 봐. 떠난 끝에 혹시 오는 건 아닐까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아플 때도 함께 울고 웃어줬던 그대 못 견디게 그리운데 사랑해요 사랑해요 세상에 말 다 지우니 이 말 하나 남네요. 늦었지만 미안해요 미안해요. 더 아껴주지 못해서 가난한 내 행복 안에 살게 해서. 내 눈물을 바람이 또 말려와도 그대 몸은 바람인 걸 여전히 난 느낄 수 있는데 사랑은 늘 이별에게 빚지고 그 이별은 또 다시 사랑으로 되갚는 거죠.
그대가 준 추억 모두 나 여기 쓰고 갈 테니 다음 세상 그대가 채워줘요. 이 말 하나 남네요. 늦었지만 미안해요, 미안해요. 더 아껴주지 못해서 가난한 내 행복 안에 살게 해서 그대 미안해요.
안녕하세요. 경기대학교 중어중문학과 3학년 장혜빈입니다. 제가 노래를 하면서 전문적인 평가나 의견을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대학가요제를 통해서 좀 평가도 받아보고 또 인정까지 받게 되면 더 자신감 있게 앞으로 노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 저는 감정적인 노래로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걸 되게 좋아해서 감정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노래를 선택했습니다. 저는 뒷부분에 이제 감정으로 고음을 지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랑 또 마지막에 진짜 감정으로 그냥 읊조리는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이 킬링 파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모든 도전을 할 때 항상 마음속에 1등을 품고 도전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1등으로?
네.
네. <laughs>
저는 어릴 때부터 노래를 통해서 항상 감정이 되게 많이 동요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슬플 때도 항상 노래를 들었고 뭔가 기쁘고 행복할 때도 항상 노래로 마음을 치유를 했던 것 같아서 사람들에게도 제 노래가 그런 노래가 되었으면 해서 저한테 되게 남다른 것 같습니다. 너무 떨려요. <laughs> 아직도 떨려요. 제가 대학가요제에 처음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됐는데 예선도 통과하고 본선에서까지 노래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